안녕하십니까. 야들리의 프랜차이즈 글로벌 마케팅 본부장 김우진입니다. 먼저 방금 소개해 주신 분이 치킨이라는데 저희는 이제 치킨하고는 약간 틀린 개념을 오늘 이제 설명을 드리러 사실 와가지고 야들리의 플레이트라는 게 원래는 야들리의 치킨에서 시작해서 플레이트로 바뀐 그런 브랜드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드리는 건 저희는 이제 여러분에게 회사 모토로 있듯이 여러분에게 행복을 전달해 드리려고 저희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행복의 기준은 다 다를 것입니다. 뭐 맛있는 걸 먹거나 좋은 데를 여행 가거나 뭐 건강하거나 행복의 기준은 다 다른데 저희가 전달해드리고 싶은 행복이란 것은 야들리에서는 야들리의 플레이트를 해서 여러분들이 장사가 잘 되시고 사업이 잘 돼서 이윤이 많이 남고 그래가지고 좋은 업체를 계속 영위할 수 있는 그런 거에 저희는 전달시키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기준에 따라서 저 야들리의 플레이트가 기준보다 비싸지 않느냐 싸지 않느냐 아니면 어떠냐 요건 기준마다 틀리는데 저희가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자료를 보시면 왜 저희 야들리의 플레이트를 해야 되는지를 여러분들은 분명히 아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먼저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도 치킨 산업부터 시작했기 때문에요. 치킨 산업의 현재 상태를 저희가 말씀을 꼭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왜 야들리의 플레이트로 갔는지, 그래서 JK 글로벌이라는 우리 회사가 야들리의 플레이트를 한 이유와 그 다음에 야들리의 플레이트의 가맹에 대한 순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표에서 보시다시피 지금 치킨 산업은 사실 기회는 좋습니다. 성장하는 산업입니다. 굉장히 시장 규모가 굉장히 큽니다. 잠재력도 크고 닭 소비량도 OECD나 이런 데 선진국에 비해서 닭 소비량이 3분의 1도 안 됩니다, 지금. 그리고 국민의 대표 먹거리 하면은 거의 치킨으로 하고 외식의 27% 정도는 치킨 산업을 치킨을 먹으러 다 가시기 때문에 굉장히 치킨에 대한 선호는 좋습니다. 그리고 외식을 많이 하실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치킨을 갖다가 선택하는 인구 중에 78% 선택하고 외식하는 인구가 점점 늘어나기 때문에 치킨 산업 자체는 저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위험 요소를 보시면은 이제 경쟁업체가 너무 많고 이렇게 경쟁이 선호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게 수익률이 굉장히 낮아져요. 어저께 9월 목요일인가 금요일 날 중앙일보를 한번 보시면은 치킨 2만 마리 시대가 2만 원대 시대가 왔다는데 수익률 분석을 해보니까 치킨집을 하시는 분들의 수익이 한 마리 팔아서 1,000원도 못 가져가시는 그런 구조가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꾸.
그리고 그 인건비가 자꾸 상승이 되니까 수익률이 낮아지는 것도 당연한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딴 업종에 비해서 앞에 좋은 브랜드가 많이 프랜차이즈를 설명해 주셨는데 초기, 딴 데보다 초기 그 투자하는 비용이 치킨점이 좀 프랜차이즈 하는 게 투자 비용이 좀 더 사실 높습니다. 이게 더. 그래서 심적 부담이 되겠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laughs> 너무 지금 뭐 치킨이라면 여러분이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더 잘 아시다시피 치킨 시장은 굉장히 경쟁이 치열합니다. 뭐 옆집에 하나 같은 다른 브랜드가 계속 있는 것처럼 너무 많아가지고 그렇고, 그거에 비해서 영세업이 점점 좀 힘들어지는데 가맹점 역시 1년에 10% 이상씩 다 폐점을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산업은 굉장히 좋지만은 경쟁이 치열하다는 게 나오기 때문에 수익률이 저하돼서 치킨 산업을 점점 등한시 하고는 싶은데 치킨 산업이 계속 성장하니까 계륵이 된 것입니다. 하고는 싶은데 하고 나면 손해볼까 봐. 그래서 이제 저희가 준비한 게 있는데, 그 전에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제 치킨 산업은 제 1세대는 옛날에 저희 아버님 세대에서 월급을 타면 노란 봉지에 노란 통닭을 사오시는 그런 세대가 1세대 치킨이고요. 2세대가 이제 뭐 브랜드를 좀 호명하긴 그렇지만 옛날에 나왔던 페리카나 양념치킨, 뭐 처갓집 뭐 이렇게 있던 데가 2세대. 그때는 맛 위주의 2세대에 약간 한글이 업그레이드된 그 치킨 산업이 형성이 됐고요. 저희가 지금 제3세대를 준비하는데 이거는 맛 가지고 이제는 안 된다. 맛과 문화와 여러 가지를 다 혼합한 여러분들에 대한 서비스를 제공해야 되지 않느냐. 치킨 하나 가지고는 경쟁도 치열해서 안 되겠다 해서 저희가 만든 게 야들리애플레이트 제3세대를 저희가 이제 만들게 되었습니다. 여기를 보시면요. 저희가 2008년도에 저희가 야들리 치킨이라고 사실 시작했는데 저희 대표님께서 사실은 2008년도 치킨 산업을 시작하시기 전에 한 10년간 딴 사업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딴 프랜차이즈도 많이 하시고 이렇게 했는데 그걸 배경으로 해서 2008년도에 그 치킨, 야들리 치킨이라는 걸 시작하고 그 다음에 치킨 산업이 굉장히 성장하면서 경쟁이 치열하니까 여러 가지로 트렌드를 읽으면서 다변화시킨 것 중에 하나가 2015년도에 홈팩이 저희 회사에서 제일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가정에서도 이제 배달이 아닌 아니면 어디 야외 캠핑에 가서도 치킨을 손쉽게 먹을 수 있는, 왜냐 그 정도로 한국인 여러분들이, 한국 사람들이 치킨을 좋아하니까 그래서 홈팩이 나왔고요. 2016년도에 저희 야들리 플레이트가 이제 나오게 됐습니다. 지금 동영상이 가능한가요? 네, 지금 요거 설명을 잠깐 드리고 저희가 야들리 플레이트에 대한 동영상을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야들리에는 오늘도 손님 맞을 준비를 합니다. 좋은 재료에서 손질까지 솔직함을 담았습니다. 손님을 위한 준비는 바른 먹거리 문화를 위한 초석이며 제 아무리 치킨이라도 이것은 프랜차이즈의 기본이자 고객과의 약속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Let's be frank. 야들리에는 단순한 치킨집이 아닙니다. 모두가 즐거운 경험을 할 수 있는 감성적인 문화 공간을 지향합니다. 감성적인 문화 공간에서 솔직한 맛의 치킨과 친구, 동료, 가족, 연인 모두와 솔직하게 즐거운 시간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72시간 저온 숙성. 야들리에는 양이 많아 보이도록 두꺼운 튀김옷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일반 치킨 프랜차이즈에서 사용되는 물 파우더가 아닌 드라이 파우더를 사용합니다. 야들리에는 HACCP 인증받은 환경에서 정성 들여 만들어지는 솔직한 치킨입니다. 17여 가지의 천연 재료로 만든 야들리에만의 양념으로 특허 출원된 특수 염지 제조법으로 72시간 이상 숙성시켜 더욱 맛있고 건강한 치킨을 제공합니다. 솔직하고 즐거운 문화 공간. Grilled beef와 치킨, garlic herb wedge potato의 환상적인 조합 amazing platter부터 치킨과 어우러진 grilled buttercorn, 코코넛 shrimp, 환상궁합 알로하 platter, 치킨과 fish and chips의 조합 빅토리아 platter, 치킨에 고소한 치즈를 더한 치즈 퐁다까지. 야들리에는 단순한 치킨집이 아닙니다. 고객을 위해 다양한 먹거리를 지향합니다. 모두가 만족하는 음식과 문화 공간을 창조합니다. 야들리에.
네, 방금 보신 것과 같이 저희는 치킨 산업을 놓치고 싶지는 않고 치킨 산업에서 성장을 같이 하기 위해서 치킨을 베이스로 해서 여러 가지 음식을 같이 하는 야들리 플레이트라는 개념을 이제 2016년부터 시작했고요. 여러 가지 뭐 아까 7가지의 그 전략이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저희는 그 회사 모토가 Let's be frank, 그러니까 솔직하게 저희 재료부터 모든 게 다 솔직하고 여러분과 같이 공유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가장 큰 장점을 가지고 지금 가고 있고요. 저희 방금 보신 것처럼 저희는 지금 이 치킨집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사이고 여러분들이 다 아시던 빕스나 스테이크하우스나 고기보다는 좀 덜한, 왜냐하면 거기는 투자료가 많이 들으니까 그 중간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 또 한 가지는 제가 오늘 발표하면서도 사실은 제가 감히 어떤 딴 분도 말씀하셨지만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앞으로 치킨 산업이 발전하려면은 저희처럼 이렇게 변화를 하지 않는 이상은 치킨 산업은 경쟁에서 다 서로가 서로 경쟁으로서 쓰러질 수밖에 없다는 걸 느끼고요. 또 하나는 제가 지금 글로벌 마케팅을 맡고 이제 전 세계를 지금 한국뿐만 아니라 딴 나라도 지금 하고 있는데, 오히려 이 개념을 가지고 했을 때 한국 분들보다 지금 외국 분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중국, 홍콩, 필리핀, 제가 이틀 전에도 지금 미국, 인도네시아 이런 분들하고 얘기를 하는데 저희가 기존의 매장도 벌써 해외로 진출이 돼 있고요. 한국에서 경쟁이 치열한 데서 이거 가지고 뛰어드니까 잘 이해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고 잘 안 받아들이시는데 오히려 해외에서는 이걸 더 많이 받아들이시더라고요. 이게 개념으로 가야 경쟁이 더 생기고 경쟁이 싸야 되겠지만 저희 플레이트가 가격은 자체 싸지는 않습니다. 한 17,000원에서 30,000원대 정도 됩니다. 2, 3인이 먹을 수 있는 기준으로. 그렇지만 싸고 많이 팔도 좋지만 어느 정도 팔릴 수 있는 제품을 가격이 어느 정도의 가격이 있지만 그거를 파는 것도 저희는 그 시장을 공략하려고 지금 나온 겁니다. 아까 제조 거기 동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제조 자체는 저희가 이제 특허도 갖고 있고 이런 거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거는 각 회사 유명 프랜차이즈 치킨집에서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저희 역시 장인 정신 가지고 아까 특허 치킨이라고 하지만 다른 회사도 그게 다 있기 때문에 그거보다도 지금 아직까지 저희 회사 공장에서 만들어서 해외로 수출한 치킨은 저희 회사 치킨 제품밖에 없습니다. 저희 지금 홍콩으로 지금 두세 달에 한 번씩 컨테이너 큰 거로 냉동 컨테이너 나갈 정도로 저희 치킨이 직접 제조된 치킨이 제조돼 가지고 95% 익힌 숙성되고 가공된 제품이 지금 홍콩으로 지금 수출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저희는 다양한 막걸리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치킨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의 음식이 같이 있습니다. 스테이크랑 같이 한 제품, 그 치킨도 있고 새우랑 같이 한 거 있고 여러 가지 메뉴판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떤 분이 치킨을 좋아하시고 치킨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그런 걸 갖다가 충분히 저희가 할 수 있고, 또 하나는 치킨이 중심은 되지만 치킨 말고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기 때문에 치킨이 가장 무서운 게 뭡니까? 조류 인플루엔자나 뭐 이런 거 보면 저희가 치킨 사용이 같이 가는데 저희는 여러 가지를 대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환경적인 요소가 와도 그걸 이겨나갈 수 있고, 또한 제일 중요한, 제가 제일 강조하고 싶은 거는 계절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치킨은 여름 장사입니다. 맥주 치맥이라 해서. 그렇지만 저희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거의 비슷합니다. 매출 현황이. 그리고 그 남녀노소도 누구든지 다 먹을 수 있는 메뉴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다 뭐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치킨집이 아닌, 그렇다고 완전 고급 레스토랑도 아닌 중간 형태의 약간 고품격된 팝 레스토랑이라고, 치킨 레스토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쟁력이 저희가 굉장히 경쟁력이 좋은 건 아닌데 지금 시간이 별로 없다 해가지고 그랬는데, 일단 저희가 투자 대비도 있지만 수익률이 상대적으로 다음 주에 나중에 수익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조리 시스템이 저희가 공장에서 95% 정도 가공돼서 나왔기 때문에 조리 시간이 굉장히, 샵에서 조리 시간이 3분에서 5분이면 바로 손님 상으로 나갈 수 있게끔 조리 시간이 굉장히 짧아서 인원도 굉장히 적게 들어갑니다. 그런 장점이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런 효율성이 있어서 인원을 줄이고 조리 시간을 굉장히 줄일 수 있어서 주방이 저희가 작습니다. 주방이 작다는 얘기는 같은 평수에서 테이블이 더 많이 나올 수 있다는 장점을 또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맹사항은 이제 끝나고 제가 카드로그가 있으니까 앞에 놔두시니까 나중에 필요하시면 가져가서 보시고요. 이게 제가 간단하게 이제 얼마 안 남은 시간이지만 이렇게 할 때는요. 제가 제일 궁금하시라고 봐요. 만약에 이걸 하게 되면 돈을 얼마나 벌 것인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뭐 내가 잘하고 못하고 이런 것도 있지만 내가 돈을 얼마 투자했는데 얼마나 벌 수 있느냐. 그래서 제가 처음에 1반기라는 거는 처음 오픈해서 6개월 동안, 2반기는 7개월에서 12개월 동안, 이게 1년 해서 얼마 벌고 2년 동안 이렇게 되는데, 요 평균이 저희가 야들리에, 저희도 치킨집이 한 50개가 있습니다, 국내에. 요거 말고 야들리에 플레이트에 대해서만 제가 평균 내가지고 한 거기 때문에 그 약 영업이익률이 28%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성장, 그러니까 투자비 1년에 저희가 투자비를 여기다 지금 제가 여기다 넣는데요. 투자를 한 금액에 대해서 아까 나왔는 1억에 대해서 회수할 수 있는 기간은 길어야 1년 3개월이면 다 투자비 회수가 가능하다고 저는 그렇게 경험했고, 지금 플레이트가 저희 한국에 지금 9개가 지금 오픈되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평균으로 지금 보여드리고 시간이 없어서 제가 많이 못 드리는데, 어쨌든 저희는 딱 하나 말씀 마지막으로 드릴 수 있는 거는 계절에 상관없이 주위의 환경 없이 매출을 꾸준히 할 수 있고 차별화되어 있기 때문에 딴 사람들이, 딴 그 고객분들이 식상한 치킨 문화와 식상한 외식 문화를 새롭게 접할 수 있는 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설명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야들리의 플레이트는 따로 배달을 플레이트에서 배달도 하나요?
배달도 가능합니다.
그럼 플레이트 말고 배달만 하는 매장도 별도로 있는지.
네. 아니요. 플레이트 매장 내에서 주문을 두면은 배달 외부로 배달도 가능합니다.
근데 기존 치킨 하면 저희는 이제 배달 위주로 많이 시켜 먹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럼 상권이 꼭 플레이트 이렇게 매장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에만 들어갈 수가 있나요?
예, 예. 예.
만약에 가맹점 주거를 하고자 한다면.
저희는 지금 플레이트를 하는 매장이 요번에 이제 석촌호수점도 9월 달에 오픈하는데 그 전에 상권이 좋은 상권이 별로 없었어요. 거꾸로 상권을 살리는데, 그러니까 B급 상권만 들어가도 저희가 분석을 해가지고 상권이 좀 아무데나 할 수 있는 저희가 같이 다니는데 너무 좋은 상권은 안 들어가도 가능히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제평 차별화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장 중점적으로 두는 마케팅은 어떤 부분이죠? 뭐 배달도 같이 한다고 한다면,
아니죠. 배달보다는 가족이나 남녀노소가 충분히 언제든지 와가지고 저희에서 샵 위주의 그리고 배달은 저희 지금 플레이트 9개 배달은 한 5%에서 10% 밖에 안 됩니다.
그럼 배달 비중보다는 홀 매장, 홀 매출에 대한 비중이 훨씬 더 크네요.
네, 홀 매장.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방이 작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홀이 또 넓습니다. 요거 기준 한 15개, 테이블 15개 정도 되는 걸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야들리에가 가장 신경 쓰고 있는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한 가지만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희가,
네, 가맹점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예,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수익률이죠. 뭐. 여러분들이 돈을 많이 벌 수 있게 해주는 게 저희가 제일 좋은데 돈을 어떻게 벌어주느냐를 갖다가 저희가 아까 설명드린 게 그겁니다. 매출이 잘 나올 수 있는 구조를 계속 지속적으로 저희는 해주고 지속적인 R&D로 신메뉴가 3개월에서 4개월에 한 번씩 나오고 나온 거에 대해서 여러분 그 나온 메뉴가 차별화된 메뉴라 이거죠. 딴 데하고 틀리게.
네, 감사합니다. 설명 잘 들었습니다.